재물복은 손바닥 안에 있다. 손금과 사주로 보는 나의 돈복 이야기. 여러분 혹시 손바닥에 재물선이라는 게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손금을 펴보았을 때 새끼손가락 아래쪽으로 세로로 뚜렷하게 나타나는 선, 바로 이것이 나의 재운을 말해주는 대표적인 손금입니다. 신기하게도 사주에서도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흔히 사주에서 돈복은 내게 재성이라는 별이 얼마나 강하고 뚜렷한가로 판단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손금 중 이 재물선이 진하고 명확하다면 사주 속 재운과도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손바닥이 도톰하고 손가락이 길고 곧을수록 금전운이 더욱 강력하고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손금이 약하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손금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마음과 노력에 따라 변화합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재물선도 시간이 흐를수록 굵고 선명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실제로 많습니다. 운명은 정해져 있는 듯 하지만 결국 자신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이 운명의 흐름을 바꾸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함께 노력해 갑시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손바닥을 펴서 화면을 톡톡 두드려 주세요. 좋은 운이 힘차게 들어올 겁니다.